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러베러 자, 서버 통합이 되고 나서 삼백 대 서버의 최강자들이죠. 삼백 대 이후 서버, 삼백 대 번호 이후 서버에서 일억이 넘는 사람들이 다 저희 서버에 모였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본인이 삼백 서버, 삼백 번대 서버 이후 서버인데, 그러니까 삼백 번대 서버 이후 서버인데 본인이 전투력이 일억이 넘는다 하시면 저한테 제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저는 세 명밖에 모릅니다. 저 빛나는 곰튜브랑 속도제한님, 그리고 요키기어님, 이렇게 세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삼백 대 번 이후 서버 전투력 일억 넘으시는 분들이요. 자, 그래서 삼백 번대 서버 이후로 일억이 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어, 웬만한 과금러가 아니면 어, 일억이 넘기 힘든데요. 삼백 번대에서. 자, 그러면 삼백 번대에서 어떻게 어, 이런 과금러들이 탄생했고, 이 과금러들은 과연 어떤 장비를 끼고 있고 성급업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요키기어님의 스펙 보겠습니다. 자, 요키기어님 어, 최고 전투력 일억 천이고요. 일억 천이 아니라 일억 백삼십육만이네요. 일억 백삼십육만이고, 자, 스이류 금배, 윈드, 킹, 플레임, 보로스 사용하고 있고요. 오핑 오성이고 전부 다 플레임만 사핑 사성입니다. 자, 스이류 장비부터 보겠습니다. 스이류 장비 구동에 삼핑 삼성이고요. 스이류는 약합니다. 증폭카드도 삼성, 뭐 인장은 추격이랑 내상 인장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금속 배트, 금속 배트는 어, 화력상이, 뭐 금속 배트도 장비가 딱히 막 좋진 않네요. 예. 어, S급 휘장 사성짜리 끼고 있고요. 증폭카드 삼성의 인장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윈드. 자, 윈드 어, 화력 공격 속도 세트고요. 어, 전부 다 오성에 어, 삼, 삼 재련 끼고 있고요. 신발만 사재련, 신발만 사재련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재련 이네요. 그리고 증폭카드, 증폭카드는 어, 다 삼성씩 끼고 있고요. 인장은 어, 이렇게 관통, 철통, 불굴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추격 인장은 왜 꼈죠? 아무튼 이렇게 끼고 있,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 킹, 어, 킹 전부 삼성에 어, 구동 삼성 삼재련 끼고 있고요. 바지만 이재련입니다. 그리고 증폭카드 어, 삼성 다 삼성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에이씨 보너스 세 줄, 어, 감면율, 뭐 데미지율, 어, 블록률, 블록률 끼고 있습니다. 이 증폭카드도 에이치피로 만들어야 될 텐데요. 자, 그 다음에 인장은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예검 인장에 철통 인장, 활력 인장 이렇게 끼고 있네요. 자, 다음 플레임입니다. 플레임 전부 다 삼성이고요. 어, 장비가 다 삼성이네요. 예, 다 삼성 끼고 있고요. 증폭카드도 다 삼성 끼고 있습니다. 공격 보너스 두 줄에 공격력 한 두 줄, 어, 공격력 뭐 추가 데미지 감면, 공격력 감면율 끼고 있고요. 효과 명중 두 줄에 어, 블록률, 방어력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인장은 어, 저항 인장에 지속 인장 세 개, 그리고 불굴 인장 끼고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보로스, 어, 장비 삼성, 삼성, 삼성에 어, 노업 끼고 있고요. 그리고 전용무기 끼고 있고, 어, 증폭카드 삼성, 삼성, 삼성 끼고 있습니다. 인장, 인장도 이렇게 끼고 있네요. 자, 이렇게 요키 기어님 스펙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속도제한님, 속도, 속도제한님 스펙 보겠습니다. 속도제한님은 최고 전투력 일억 이천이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스이류부터. 스이류 올성급, 올성급, 풀성급의 풀재련, 전용무기 사성, 미쳤죠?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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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퍼센트, 공격 퍼센트 네 개 끼고 있고요. 공격력 삼백육십육만입니다. 상당히 셉니다. 그리고 증폭카드 어, 육, 풀성급에 육재련, 육재련, 노재련 이렇게 끼고 있어요. 공격 보너스 세 줄에 공격력 한 줄, 데미지율 세 줄, 치명타율 세 줄, 에이치피 두 줄 야무지게 끼고 있습니다. 야무지게. 그리고 인장, 내상이랑 추격 인장 세 개 야무지게 끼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윈드입니다. 윈드 화력 공속 세트로 풀성급에 어, 이 화력 신발만 오재련, 속도 일, 십 받기 위해서. 자, 그리고 전용무기 삼성에 증폭카드 삼성, 이성, 이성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역시 속도 보너스 세 줄. 인장은 어, 관통 인장 세 개, 철통 인장 세 개 이렇게 끼고 있네요. 자, 다음 플레임입니다. 플레임 구동기사 아직 뭐 투자는 안 했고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구동기사 어, 이렇게 잡템 끼고 있고요. 에이치피랑 공격, 전용무기 삼성에 증폭카드 일성, 노성, 노성입니다. 치명타율 세 줄, 공격력 두 줄, 레시피 두 줄, 공격 보너스 두 줄 이렇게 끼고 있네요. 인장은 이렇게 지속 인장 세 개, 철통 하나, 저항 하나, 불굴 하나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킹, 오성, 오성, 사성, 사성 끼고 있고요. 신발만 삼재련 끼고 있습니다. 치료율 하나 붙어 있고요. 전용무기 삼성이고 증폭카드 이성, 삼성, 삼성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인장은 에이치피, 에이치피, 어, 활력인장, 그리고 예검인장, 열광인장 두 개, 그리고 활력인장 이렇게 끼고 있네요. 활력 세 개. 자, 그리고 금배입니다. 풀성급, 장비 풀성급의 풀재련 끼고 있고요. 전용무기 삼성에 S급 휘장 육성 풀 만렙이고요. 그리고 증폭카드 육성, 육성, 육성에 어, 히어로 증폭카드만 이재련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피 보너스 세 줄에 에이치피 한 줄 야무지고요. 정화도 야무집니다. 그리고 어, 쉴드율의 추가 데미지 증가 두 줄, 그리고 정화 효과 에이치피 네 줄 야무지고요. 그리고 치명타율 두 줄에 에이치피 두 줄 야무지고 정화 효과 에이치피 세 개 야무집니다. 자, 그리고 인장 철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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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검, 관통, 관통 이렇게 끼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보로스, 보로스 풀 성급에 어, 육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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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성에 어, 사재련, 삼재련 끼고 있고, 전용무기 삼성에 증폭카드 삼성, 삼성, 삼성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장, 관통 세 개, 철통 세 개 야무지게 이렇게 끼고 있네요. 자, 이렇게 어, 속도 제한님 스펙 봤고요. 스펙 아주 야무지죠. 풀성급이 두 명이나 있어요. 거의 어, 풀성급이 두 명에 어, 증폭카드도 풀성급이 두 명이고요. 어, 보로스는 장비까지 풀성급 세 명 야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빛나는 곰튜브 저, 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스이류 육성이고요. 전투력 삼천사백만. 그리고 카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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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성급 풀재련, 증폭카드 풀성급 풀재련 야무지게 만들었고요. 예. 공격력 사백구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아토믹, 아토믹 오성 오핑에 어, 구동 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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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재련 만들었고요. 그리고 증폭카드도 오성 오성 오성에 삼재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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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놨습니다. 자, 전용무기 당연히 삼성이고요. 전용무기 사성이고요. 스이류도 전용무기 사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킹 전용무기 삼성에 어, 기신으로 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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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재련 다 만들어 놨고요. 증폭카드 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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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각각 일재련씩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플레임 전용무기 삼성이고요. 장비 삼성 이성 삼성 삼성 화력, 화력 공격 세트 끼고 있고요. 속도랑 어, 아직 덜 키운 상태고, 증폭카드도 아직 노성으로 덜 키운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보로스 어, 전용무기 사성이고요. 어, 에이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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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동 세트 끼고 있고요. 성급업은 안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증폭카드 노성 노성 노성에 에이치피로 줬습니다. 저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윈드.
어, 증폭카드 이거 속도만 오, 오핑 오성이고요. 장비도 풀성급, 풀성급이고요. 신발만 속도 일 받으려고 오, 오재련으로 해놨습니다. 풀성급. 그리고 증폭카드는 히어로 진영만 오성 오핑 해놨고요. 그리고 전용카드 삼성에 어, 기급 휘장 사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무지죠? 자, 이렇게 빛나는 곰튜브 속도 제한 유키 기어님, 자, 삼백 대 서버 이유 서버에 전투력이 일억이 넘는 사람들 알아봤습니다. 삼백 번대 서버에서 일억 넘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이백 대 후반 서버에서도 일억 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그러므로 삼백 번대 서버에서 일억이 넘는 사람이 세 명이다라는 거는 상당히 어, 어, 높게 평가합니다. 굉장히 잘 키우신 분들입니다. 자, 이렇게 같은 서버에 공교롭, 공교롭게도 같은 서버에 일억이 일억 넘는 사람이 삼백 번대 이후에서 세 명이 같은 서버에 모이게 됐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잇!